안녕하세요. 육천오백 알피엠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브레이크 길들이기가 무엇인지, 그리고 길들이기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브레이크 길들이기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하나는 일상주행용 길들이기이고 다른 하나는 스포츠주행용 길들이기입니다. 일상주행용 길들이기는 신품 로터나 패드를 장착했을 때 패드나 로터가 약간 마모되며 균일하게 밀착되기 전까지 제 성능이 나오지 않으니 험하게 타지 말고 살살 다니라는 의미인데요. 그러는 동안 패드의 수분이나 휘발물질이 날아가는 효과도 있습니다. 그런데 제 채널에 오시는 분들이 아마 이런 걸 기대하진 않으셨겠죠. 스포츠 주행용 길들이기는 앞서 말한 내용들에 아주 중요한 게 하나 추가됩니다. 바로 로터 표면 코팅입니다. 조금 유식한 말로 트랜스퍼 필름이라고 하는 미세한 막을 형성하는 게 목적인데요. 강한 제동으로 로터와 패드를 뜨겁게 달궈서 패드 성분을 로터 표면에 전이시키는 것입니다. Bed-in이라고 부르는 이 작업이 균일하게 잘 되어야 비로소 최적의 성능이 나오게 됩니다. 이러한 내용들은 스탑텍 등의 유명 브레이크 제조사들이 홈페이지에 공개해 놓은 것인데요. 트랜스퍼 필름이 생길 틈도 없이 로터 표면을 다 깎아내버리는 페로도 우노 같은 패드를 제외하면 로터의 스틸 표면이 아닌 로터에 코팅된 패드 성분과 실제 패드가 맞닿아 마찰할 때 최고의 제동력이 나온다는 사실이 흥미롭습니다. 이 길들이기를 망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새 로터를 장착하자마자 연속 급제동으로 로터를 뜨겁게 달군 후 바로 정차해서 브레이크를 꾹 밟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 패드가 닿은 부분에만 코팅층이 강하게 형성되어 로터가 휘어진 게 아닌데도 제동력이 불규칙해지고 제동 시에 덜덜 떨리는 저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. 이럴 경우 저속이나 냉간 시에는 브레이크가 안 떨다가 고속이나 고온에서 브레이크가 떠는 현상을 보이는데, 이런 현상을 전문용어로 핫 저더라고 합니다. 여기에서 상태가 더 심해지면 결국 로터 변형까지 일어나고 저온 저속 제동에서도 로터의 휘어짐을 브레이크 페달을 통해 오른발로 느낄 수 있게 됩니다. 길들이기를 잘하는 법은 여러 브레이크 브랜드들에서 자세하고 복잡하게 설명을 해놓았는데요. 시속 몇 킬로에서 몇 퍼센트의 제동력으로 몇 회 반복, 이런 걸 기억해서 그대로 실행하기 힘들죠. 대신 위에서 설명한 이유들을 떠올려보면 쉽습니다. 신품 로터나 패드 장착 후 일상용 길들이기처럼 패드 밀착을 위해 부드럽고 강하게 제동을 몇 번 해준 다음 본격적으로 브레이크에서 불이 나도록 격하게 주행을 합니다. 그 다음 절대 정차하지 말고 주행을 하며 브레이크를 식혀주면 완성입니다. 그럼 이쁘게 검푸른 색으로 구워진, 아니 코팅된 로터를 볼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만들어 놓고 주기적으로 코팅층을 잘 유지시켜준다면 로터를 빨갛게 달구고 바로 주차를 해도 핫 저더가 일어나지 않는 브레이크를 갖게 될 겁니다.
단, 패드 종류에 따라 코팅층이 균일하고 이쁘게 잘 만들어지는 패드가 있고 하드롬 티피 패드처럼 아무리 노력해도 코팅이 균일하게 잘 안되는 패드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후자보다는 전자의 패드가 스포츠 주행에서 브레이크 유지관리 스트레스가 적고 온전히 제 성능을 낼 수 있겠죠. 여담으로 좋은 브레이크 패드는 제동력이 좋아야 할 뿐 아니라 브레이크 페달을 밟는 제동 감각도 좋아야 합니다. 제동 감각이 좋은 패드는 브레이크 페달을 밟는 것만으로도 운전자를 미소 짓게 할 수 있거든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끝!